늘어날 수밖에 없는 악성 가계부채를 줄이고 경제를 살리는 한가지 방법. 국가의 가계 이전 소득 지원으로 가계소득을 늘려 가계부채를 줄이고 재원은 금리 0%인 영구국채로 조달하되 고소득자 감면세액으로 보완하여 경제와 민생을 살리자는 최배근 교수님의 주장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정부의 가계 지원은 시한부 지역화폐로 해서 자영업자의 매출과 기업의 생산을 유발하게 해야겠지요. 다음 페이스북글 이자상한 10% 실현 위한 불법사채 무효화법 촉구. 고리대는 최악의 불량식품, 강도 핑계로 조폭갈취 허용 안 돼. 삼국시대에는 고리대를 못 갚아 노비가 되거나 처자를 팔았고 고려시대에는 이중생리, 배식 등 고리대로 몸살을 앓았으며 일제침략기에는 연 180% 무전대금업으로 합법적 갈취를 했습니다. 고리대가 성행할 때는 백성의 삶이 피폐해져 체제가 위기를 겪거나 붕괴했지만 이자를 제한하고 원금을 못 넘게 하며 저리로 곡물을 빌려주는 서창까지 운용했던 세종대처럼 고리대를 규제하던 때는 흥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현재 가계부채가 심각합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복지정책 확대로 이전 소득이 늘어 많이 시정되었지만 OECD 중 우리나라는 이전 소득, 국가가 개인에게 지급 비율이 가장 낮고 그 결과 가계부채 비율은 가장 높은 대신 국가부채 비율은 가장 낮습니다. 기술혁명과 디지털 경제에 의한 자본이익 확대, 노동종말로 표현되는 일자리 부족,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저성장, 거기에 장기화될 코로나 사태까지 겹쳐 지출 축소는 어려운데 수입은 줄어 가계부채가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그런데 가계부채가 건전한 저금리 금융권 부채가 아니라 감당이 어려운 악성 초고금리 대부업체 대출이나 불법사채라면 문제가 심각합니다. 성장률 10%대 박정희 정권에서도 연 25%인 이자가 성장률 1%대인 현재 24%인 것은 어불성설이므로 민주당 지도부와 국회의원들께 최고금리 10% 이하 법 개정을 건의드렸습니다. 화폐 발행권은 국민의 것이고 발권이익은 공평하게 가급적이면 다수 서민이 더 누려야 하는데 실상은 고소득 고자산가만이 저금리인 제1금융권 대출이익을 누리고 대다수 저자산 저소득자들은 고금리 대부시장으로 밀려나니 서민복지대출을 대폭 늘려야 합니다. 채무만큼 채권이 있기 마련인데 다수인 가계부채 채무자들의 소수인 고리 채권자에 약탈당하지 않게 하는 것도 국가의 일입니다.
그런데 일부 보수 언론과 기득 경제인 및 관료들이 이자율 10% 이하는 대출 감소로 저신용자들의 자금 조달이 어렵고 이들이 불법 고리사채 시장에 내몰린다며 저의 이자 제한 강화 제안을 비난하고 있지만 이는 고리대를 옹호하는 궤변이자 억지 주장일 뿐입니다. 첫째, 불법 고리대출은 불법이니 반환 청구를 금하면 고리 불법사채 시장은 없어집니다. 이자 제한 법률을 어기고 고리로 누군가를 착취해 불법 불로소득을 얻는 것은 보호하거나 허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래된 관행인 유흥업소 선불금은 반환 청구를 금지하자 자취를 감췄고 독일과 일본 등 외국도 과도한 고리대금을 무효로 해 원리금 전부 또는 이자 전액을 돌려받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도 이자, 각종 연체료 포함 제한 법률을 어긴 고리대출을 반사회 질서인 무효로 원리금 전액 또는 이자 전액을 반환 청구 못하게 하면 될 일입니다. 치안 부족으로 강도가 많다며 조폭들이 보호비를 갈취하는데도 치안 강화로 강도와 조폭을 제재하는 것이 아니라 강도 피해를 당할 수 있으니 조폭에게 갈취당하고 있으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불법 사채 피해를 막아주려고 합법 고리대를 허용해야 한다는 것은 일자리가 없어 굶는 것이 염려되니 노예제를 유지해야 한다던 노예 해방 반대론자의 억지와 같습니다. 둘째, 고리대는 당장 달콤해도 건강을 해치는 불량식품 같은 것입니다. 배고픈 주인을 위해 머슴이 챙길 것은 불량식품이 아니라 건강입니다. 제로 성장 시대에 연 24%로 돈을 빌리는 사람들은 나락으로 떨어지거나 이미 떨어진 사람들인데 21세기 복지국가라면 이들에게 고리 사채 쓸 기회가 복지 지원이나 복지적 대출 기회를 주는 것이 정상입니다. 최고이자 10% 제한과 더불어 고리 불법사채 무효화법 제정을 촉구합니다. 참고로 고리대 이용을 막기 위해 경기도가 500억의 예산으로 처음 시행한 극저신용자 무심사 대출 정책, 신용등급 7등급 이하에게 10년 연 1%로 300만 원까지 대출, 50만 원까지는 무심사 대출에 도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다음 페이스북글 오로지 충심입니다. 조금 전 열린 고위 당정협의회 자리에서 정세균 총리님께서 고용 취약계층, 소상공인, 저소득층 등 피해가 크게 발생한 계층 중심으로 맞춤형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히셨습니다. 조만간 지원금 규모와 대상 등 세부 기준이 구체적으로 발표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논의들이 있었습니다만 저 역시 정부의 일원이자 당의 당원으로서 정부, 여당의 최종 결정에 성실히 따를 것입니다. 이는 변함없는 저의 충정입니다. 아울러 국가 지원책이 국민들께 신속하게 파고들 수 있도록 최전선에서 집행을 지휘해 나갈 것입니다.
보수 언론은 더 이상 저의 견해를 얄팍한 갈라치기에 악용하지 마십시오. 2차 긴급재난지원금이 선별 지급될 거라는 보도들이 나간 이후 한숨과 원망으로 밤새 뜬 눈으로 지샌다는 분들 얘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저 역시 이들의 고통과 절망을 잘 알기에 또 다른 이유로 잠들기 어려웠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이 위기에 처한 우리 국민들 삶의 무게를 함께 덜고 일어서기 위한 것이라면 선별 지급 기준에서 소외된 분들이 버티고 있는 그 무게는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그리고 감당하지 못해 발생하는 그 원망과 분노는 어떻게 감싸 안고 가야 할지 1370만의 삶을 책임지는 행정 최고 책임자로서 지금도 깊이 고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 불만과 갈등, 연대성 훼손 등 1차와 달라진 2차 선별 지급의 결과는 정책 결정자들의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수많은 경우의 수와 대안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따져봐야 하고 그것이 주권자인 모든 국민들의 삶을 위기로부터 보호하는 국가의 역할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쉬운 길을 말하지만 저는 무겁고 아픈 현실을 외면하며 낙관적인 미래만을 말할 순 없습니다. 이 또한 정부 여당에 대한 저의 충정이자 선출직 행정관의 의무입니다. 저의 충정과 의무를 왜곡하지 말아주십시오. 지금 언론은 정쟁이 아니라 고단한 국민들의 삶을 대변해야 할 때입니다. 부디 국민 모두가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현명한 방안이 도출되기를 간곡히 희망하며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의 성공을 위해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